우리 생활에서 금이 많은 용도로 사용되고 있는 걸로 아는데, 실생활에 사용되는 금의 용도를 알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금의 다양한 용도 가운데 뭐니뭐니 해도 가장 많이 사용되는 부분은 장신구다. 전체 생산량의 칠십 퍼센트가 이 용도로 소비된다. 그리고 재산 보전 수단인 금괴가 그 뒤를 따르고 있는데 대략 이십 퍼센트가량이다. 그러나 금의 본 모습은 삼백 톤 정도의 양이 소모되는 나머지 분야에서 보석보다 더 찬란한 빛을 발한다. 금이 가진 물리적 성질은 무엇보다 두드리거나 압착했을 때 얇게 펴지는 성질인 전성과 늘어나는 성질인 연성이며 여기서 금을 따라올 물질은 지구상에 없다. 게다가 금은 유연하며 부식되지도 않으며 열과 전기전도율 또한 최고이다. 한 가지 금속이 이처럼 다채로운 성질을 골고루 가지고 있다는 점은 그만큼 쓸모가 무궁무진하다는 얘기다. 우선 산업에 투입되는 금의 첫째 수요처는 전기 전자 분야다. 우리 시대의 높은 기술력은 금을 주머니 속의 계산기나 컴퓨터, 세탁기 등에서부터 미사일, 우주선에 이르기까지 없어서는 안 될 요소로 만들었다. 이 때문에 이 분야의 금소비는 꾸준히 늘고 있는 추세다. 전자제품을 뜯어보면 각종 부품이 회로 기판에 가득 꽂혀 있다. 여기서 발견되는 스위치나 릴레이, 커넥터 등 부품의 접점은 대개 금도금 제품을 사용한다. 또한 이들이 유기적으로 작동의 제 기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구성된 회로기판의 연결 부위 역시 매우 얇은 금 필름으로 도금된 접촉면을 가지고 있다. 우주왕복선의 추진 엔진과 동체의 연결 부분은 열에 취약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금이 들어간 합금으로 땜질을 함으로써 열을 반사하도록 한다. 또 달탐험선인 아폴로의 표면은 얇은 금막을 입힘으로써 우주로부터 날아오는 방사선을 차폐한다. 이들 장치에 금을 사용하는 것은 열과 입사된 적외선의 구십팔 퍼센트까지 반사시킬 아니라 어떤 온도에서도 산화나 부식되지 않으며 거의 영에 가까운 저항을 유지하기 때문. 전자 분야에서 금의 사용처를 얘기하면서 반도체를 빼놓을 수 없다.
반도체 제조 공정을 보면 재봉틀 같은 기계가 칩 외곽을 빠른 속도로 찍는 장면을 볼 수 있는데 바로 리드 프레임 기판에 반도체 소자상에 전극을 연결하는 것이다. 이때 사용되는 것이 바로 골드 와이어, 즉 금실이다. 일부 부유층에 한정된 경우이긴 하지만 금은 술을 담거나 차를 끓이는 데도 사용된다. 또 고급 일식집에서는 김밥에 금가루를 뿌려 팔기도 한다. 몇 년 전에는 순금이 피부 노화를 방지해준다는 선전과 함께 고가의 순금 화장품들이 경쟁적으로 쏟아져 나오기도 했다. 당시 업체들은 화장품 속의 순금이 체내에 흐르고 있는 미세한 전류의 이온 밸런스를 유지시켜주며 혈액순환을 돕고 신진대사에 부산물을 배설하는 등 해독작용을 해 피부 노화를 방지한다고 주장했다. 우황청심환은 겉을 금박으로 코팅한다. 이는 금이 신경안정 효과를 가지고 있다는 동의보감의 처방에 따른 것이다. 금의 사용처 가운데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는 분야는 바로 치과용 재료다. 요즘에는 세라믹 등 대체 재료들의 등장으로 사용량이 줄어들고 있긴 하지만 산업용으로 사용되는 금의 용도 중 치과용 금은 전자제품에 사용되는 금 다음으로 소비가 많다. 이 분야의 금 소비량은 일 년에 대략 육십 톤 정도. 여의도의 우뚝 선 육삼빌딩처럼 건축물에도 금을 사용한다. 금도금한 유리는 일 차적으로 건물의 미관을 고려해 이루어지는 것이긴 하지만 금의 뛰어난 열반 사유를 이용해 여름과 겨울철에 냉난방 효과를 거두기 위한 면도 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